스페셜 LT UDT 초급반 교육훈련 다시 돌아왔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생리현상은 어떻게 처리할까요? 그냥 바지에 싸고 말려야 될까요? 소문과 다르게 정해진 시간에 작은 것과 큰 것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. 교육훈련 대대 연병장에서 식사를 할 때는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고, 이때 큰 것이 아무래도 처리하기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서 꼭 처리하고, 외부 훈련에서 할 때는 외부에 지정된 곳에서 처리할 수 있지만 작은 것은 괜찮지만 큰 것은 안 될 수 있으니 교육훈련대대 화장실을 사용할 때 꼭 처리하세요. 식사 시간에만 가능합니다. 잘 기억하세요. 지옥주까지 온 교육생이라면 센스가 있을 테니 꼭 훈련 중에는 큰 것 정도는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작은 것은 해상 IBS 이동 중 또는 바다 입수 시 처리하면 됩니다. 센스껏 잘 처리하시기 바랍니다. 지옥주 훈련은 timetable이 어렵지가 않습니다. IBS는 팀과 함께 항상 같이 움직이고 IBS는 식수와 페달을 항상 싣고 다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비들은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해상 IBS가 끝나면 지상 IBS, 끝나면 해상, 지상, 해상, 지상, 해상, 지상으로 계속 반복되면서 극한의 인내심을 요구합니다. 이것을 이겨내는 것이 핵심이며 이때 몸에서 발생할 수 있는 쓸림과 통증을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. 군복만 입고 함께 하는 게 아닙니다. 잘 기억하세요. 카포크라는 구명조끼를 입고 절대 벗지 못하게 하는데 군복과 함께 이게 죽을 맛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있다는 걸 잘 기억하시고 잘 참아내세요. 파이팅! 지옥주에서 가장 힘든 것은 무엇일까요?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IBS의 팀장이었는데요. 팀원은 팀장인 나, 707, 해군 부사관, 병 이렇게 포함된 팀이었습니다. 나의 팀에는 병사 중 한 명이 1주차에서 4주차까지 지나오면서 좀 고문관이라고 보인다고 생각되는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게 내는 병사가 한 명 있었습니다. 팀원으로 선정되었을 때 좀 불안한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도 아, 이게 다 운명이구나 생각을 하고 받아들였죠. 지옥주가 이틀, 3일이 지나면서 우리들의 정신이 나가기 시작했는데 707이란 것을 그때 당시에는 제가 어떤 것인지 몰랐고 이게 뭐 특전사겠구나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특전사 중에 특전사라는 707이라서 그런가 참 진득하고 묵묵하게 맡은 역할을 잘해주었던 팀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해군 부사관도 실무에서 왔던 부사관이었는데 저에게 많은 힘이 되어주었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재밌는 것은 병사들이 나에게 욕을 한 적이 있거든요.
IBS를 메고 오리걸음을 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정확히 무엇 때문인지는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아마 서로 발걸음이 안 맞았었나? 그래서 제가 제대로 하고 제대로 걸으라고 하니 저에게 욕으로 받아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그 당시에 제가 한 번 더 욕했는데 뭐 호루라기 소리도 들리고 구령 소리도 들리고 하니까 좀 시끄러워가지고 뭐 거기서 더 이상 얘기하지 않고 끝내고 이후에 도착한 이후에 제가 너희들 병사들이 위계도 없이 이게 뭐하는 짓이냐면서 더 크게 좀 화를 내면서 욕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러니 해군 부사관이 그것을 보고 본인이 잘 타이르겠다고 하고 어느 정도 저도 그 화가 났던 것을 좀 가라앉히고 병사들도 자기가 잘못했던 것을 깨달아서 다행히 팀워크가 깨지지 않고 잘 유지가 되었습니다. 그땐 이상하게 막 기분이 막 나쁘고 해서 그렇게 막 화를 냈다기보다는 이 팀원이 서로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고 위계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더 걱정되어서 화를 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뭐 조금 시간 지나고 다 풀렸고 아무런 무슨 감정이 남아있진 않더라고요. 그러면서 병사들도 더 제 말을 잘 듣고 팀워크가 생각보다 잘 유지되었습니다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, 이러면서 점점 성장을 하는구나, 그렇게 회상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페셜엘티였습니다.